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십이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읽었던 책들을 좀 모아서 간단하게 리뷰하는 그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십이월에 블로그마스랑 이천이십 년을 정리하는 영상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이 책들을 미처 소개할 시간이 좀 없었어요. 그리고 아직 그때 에너지를 너무 쏟았던 게 회복이 좀 <laughs> 더디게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좀 이렇게 편안하게 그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책은 총 다섯 권이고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제가 십이월 초중순쯤에 읽었던 책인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김금희 작가의 복자에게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문학동네입니다. 이 책은 장편소설이고요. 줄거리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어렸을 때 가정 상황 때문에 제주의 작은 섬에 내려가서 살아야 했던 이영초롱이라는 주인공이 있어요. 근데 이영초롱이 나중에 성인이 돼서 판사가 됩니다. 근데 재판 중에 감정적인 말도 좀 하고 이런저런 일 때문에 다시 제주로 발령이 되어 사실상 좌천이 된 거죠. 그래서 제주로 내려갔는데 거기서 어렸을 적 친구인 복자를 만납니다. 사실 영초롱과 복자는 어렸을 때 친하게 지냈지만 어떤 일 때문에 갈등을 겪고 또 헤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갈등을 매끄럽게 마무리 짓지 못한 채로 헤어졌다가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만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 책은 어, 제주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표지에서 굉장히 청량한 느낌이 들어서 여름에 읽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근데 왜 이 한겨울에 읽게 됐냐. 장편 소설의 호흡을 좀 배우고 싶어서, 특히 과거와 현재로 오가는 그런 방식, 사건의 구성과 분배 이런 것들. 왜냐하면 그간 단편 소설을 많이 읽었고 또 단편 위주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장편의 호흡에도 좀 익숙해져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 책을 지금 읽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읽었던 거고, 사실 이 책 직전에 그 너무 한낮의 연애? 그 책을 읽고 있었거든요. 단편 소설 모은 소설집이죠. 근데 사실 그 책은 그렇게 흥미를 붙이지는 못했어요. 어, 소설 속의 인물들에게 좀 제가 정을 붙이지 못하고 계속 읽는 느낌이 있었다? 그런 거였는데 그 책을 읽기를 멈추고 이제 이 책으로 넘어온 거예요. 이 책의 인물들에게는 제가 뭐 공감도 잘 할 수 있었고 한 명 한 명에게 정을 줄 수 있었고 그 마음이 잘 와닿더라고요. 너와 나의 갈등을 우리가 어떻게 풀고 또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잘 회복될 수 있는가 하는 것보다 내가 너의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게 그게 먼저임을 잘 아는 이야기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마음이 좀 조심스럽게 다루어진 것 같아서 좋았고, 개인과 개인 사이에 있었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 여성의 노동이라든지 노동하는 현장에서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역시 다루어지고 있어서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좋게 읽었고, 또 생각해보면 제주의 풍경 역시 잘 담겨있고 제주 사람들이 쓰는 말, 그러니까 그 방언이 그대로 담겨 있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제주 방언을 이렇게 쓰고 옆에 괄호를 쳐서 뭐 표준어로 다시 풀어 쓴다든가, 혹은 이게 표준어로는 이런 뜻이다 라고 다시 설명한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방언이 그 자체로 담겨 있어요, 대사에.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아리송하다가도 계속 그거를 이제 발음을 실제로 해보면서 좀 곱씹어서 읽어보면 충분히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고, 그런 것에서 오는 현장감, 아주 생생한 느낌? 그런 매력 같은 게 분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 궁금하셨던 분들은 읽어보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경애의 마음을 읽었었거든요. 김금희 작가님의 첫 번째 장편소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제 이 두 번째 장편소설을 읽은 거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세 번째 장편소설을 <laughs> 읽을 수 있을까? 뭐 그냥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일 년에 <laughs> 한 권씩 김금희 작가님의 장편소설 읽기. 뭐 그거, 그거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니까 아무튼 네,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고, 아무튼 재미있게 잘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첫 번째로 보여드렸고, 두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장강명 작가의 책 한번 써봅시다. 출판사는 한겨레 출판이고요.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책 한번 써보자 하는 이야기예요. 글쓰기에 관한 책이고, 크게 파트를 나누자면 처음에는 글을 쓰고 싶은 사람들에게 아, 계속 그렇게 망설이지만 말고 쓰라 라고 설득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에세이 쓰기, 소설 쓰기, 논픽션 쓰기 이렇게 각 장르별로 이어지고, 맨 마지막에는 이제 또 부록같이 작은 이야기들이 추가로 담겨 있습니다. 글쓰기에 관한 책은 글쓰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흥미를 느끼게 되는 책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되게 당연한 얘기긴 한데 <laughs> 아무튼 저 역시 글쓰기에 관심이 많고, 특히 이 책에는 소설 쓰기에 관한 파트도 있고 장강명 작가님의 글을 종종 재미있게 읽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그때 샀던 거고, 사실 제가 가장 관심이 있었던 파트는 소설 쓰기 파트였는데, 아, 이거 진짜 몰랐다, 이거 진짜 유용하다 하는 내용은 없었어요. 학교에서 연습을 그래도 꾸준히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이미 제가 겪은 것들 혹은 현재 겪고 있는 내용들에 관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몰랐던 것을 새롭게 알게 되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이 보편적인 고민이구나, 그런 거를 좀 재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논픽션 쓰기 부분에서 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고요. 왜냐하면 논픽션이라는 장르는 에세이나 소설에 비해서는 저에게 그렇게 가깝고 익숙한 장르는 아니라서 그래서 그 부분이 또 흥미로웠고, 그리고 작가님이 글쓰기와 출판계에 관해서 어떤 확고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구나 하는 게 짐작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면서 또 반가워하면서 책을 읽었고, 어, 여러분의 관점과 비교를 해가면서 읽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혹은 여러분의 경험과 비교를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 글쓰기라는 것이 워낙 주관적인 게 많이 좌지우지되고 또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책에서도 거듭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만 이 책이 완벽한 뭐 작법서, 이렇게만 하면 좋은 글을 쓸 수 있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런 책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완벽한 글이 탄생한다, 그런 거는 없을 텐데, 그래도 이 책을 읽으면서 글을 쓰는 어떤 마음가짐이나 혹은 기본적인 태도? 이런 거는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고, 글을 쓰고 싶은데 무서워서, 어려울 것 같아서, 어차피 못 쓸 것 같아서 안 쓰고 계신 분들 이 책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동기부여도 얻으실 수 있을 거고요. 쓰고 싶은 사람은 써야 한다. 이 메시지를 아주 재미있게 전하는 책이라서 네, 저도 재미있게 읽었고 표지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laughs> 어, 십이월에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렇게 읽었던 책이고요. 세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제가 저번에 하울에서도 보여드렸던 책인데 크리스타 빈슬로 작가의 제복의 소녀라는 책이고 출판사는 민음사입니다. 이 책도 역시 장편 소설이고 처음에는 희곡으로 쓰였다가 시나리오로 각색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소설로 집필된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책은 이십 세기 초? 어, 제이 차 세계대전 전에 쓰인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책의 주인공은 독일 장교 집안에서 태어난 마누엘라라는 소녀입니다. 이 마누엘라는 부족할 것 없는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가족도 몇 명 잃고 그리고 집안도 기울면서 기숙학교에 들어가게 돼요. 굉장히 억압적이고 정숙한 신부, 아내가 되는 것을 교육의 목표로 삼는 그런 여자 기숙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방황을 막 하던 마누엘라는 어느 선생님을 만나고 아주 열정적인 사랑에 빠집니다. 동성애를 다룬 퀴어 소설이고 배경도 여자 기숙학교이고 화자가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소녀라는 점, 이런저런 요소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책이에요. 근데 어, 생각보다 좀 아쉬웠다. 우선은 주인공인 마누엘라의 감정선 그리고 욕망이 샘솟는 지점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그 소설에서 마누엘라가 굉장히 강한 열망과 사랑에 사로잡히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지점이 저에게는 너무 갑작스럽게 느껴졌고 조금 더 설득력 있게 그려졌으면 좋겠다, 혹은 좀 더 시간을 들여서 우리에게 이, 이 어떤 감정을 이해시킬 수 있는 것들이 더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 책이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서술이 되거든요. 근데 중간중간에 다른 인물들의 에피소드나 혹은 그 인물에 대한 부연 설명 이런 게 삽입이 되는데 그것도 좀 매끄럽지 않게 이어붙여진 느낌이었어요. 좀 더 섬세하게 그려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는 내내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좀만 더 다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특히 마누엘라의 욕망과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마누엘라가 어떤 일을 겪었고 어떤 감정이고 어떤 상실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 내용 자체는 충분한데 그것을 묘사하는 방식과 문장이 많이 아쉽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 소설이 이십 세기 초반에 쓰였고 저는 이십일 세기의 독자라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린 여학생이 엄숙한 기숙학교에서 동성 선생님을 사랑한다. 이것만으로도 아마 집필하는데 정말 큰 도전이었을 것이고 당시의 시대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다루어진 것만으로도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의 저는 이제 퀴어 서사를 그래도 그 당시보다는 많이 접한 세대이자 독자이고 시간적인 간극을 생각한다면 이 책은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는데 아, 그래도 역시 조금만 더 섬세하게 그렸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여전히 남습니다. 네, 기대를 많이 했던 작품이라서 좀 더 제가 아쉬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그렇게 궁금했던 소설을 드디어 읽게 돼서 뿌듯하고 아, 오랜만에 읽은 쏜살문고 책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읽은 책은 이 책입니다. 되게 표지가 귀엽죠? 오영은 작가의 고양이와 수다라는 책입니다. 출판사는 위즈덤하우스이고 이 책은 출판사에서 보내주신 책인데요. 선물로. 광고 아니고 그냥 선물로 받은 책이고 일월 일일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서성거리다가 궁금해서 읽게 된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이제 읽은 첫 책이고요. 이 책은 그림 에세이예요. 여기 띠지에도 쓰여있죠. 그림 에세이인데 이 표지에 그려진 요 여자가 홍당무라는 이름의 여자예요. 근데 이 홍당무 씨랑 여기 야옹이라는 이름의 이 고양이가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laughs> 그런 장면을 담은 그림 에세이입니다. 표지만 딱 보고 아, 이 고양이가 이 여자가 키우는 반려묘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나무 사이에 끼워진 어떤 편지를 통해서 마치 펜팔처럼 그렇게 우연히 만나서 친해지게 된 사이더라고요. <laughs> 그 점이 굉장히 독특했고, 여기 뒤에 보면은 가끔은 깃털처럼 가벼운 수다가 우리를 위로하지 라고 쓰여 있는데, 이 말대로 당무랑 야옹이가 가벼운 수다를 떨면서 속내를 털어놓기도 하고 위로도 받고 그럽니다. 주로 당무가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야옹이는 꽤 논리적이고 또 때로는 정곡을 찌르는 그런 말들을 해요. 그런 각자의 매력이 잘 담겨 있고, 그리고 야옹이가 당무야 하고서 이름을 부르는 게 너무 귀엽고 다정하더라고요. 제 동물 친구, 또 브이로그에 종종 나왔던 저의 소울메이트도 많이 생각이 났는데, 어, 실제로 동물 친구가 나를 그렇게 이름으로 불러준다고 상상을 해보니까 어, 은근히 뭉클해지더라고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한 달 넘게 제 소울메이트를 못 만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책을 읽는 내내 제 소울메이트 생각도 나고, 그래서 더 좀 아, 한순간 마음이 이렇게, 어, 울컥했던 <laughs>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얼른 이렇게 야옹이랑 당무가 이렇게 커피 한잔 하고 있는 것처럼 저도 제 소울메이트를 만나서 시간도 보내고 싶고 수다도 떨고 싶고 그러네요. <laughs> 저는 뭐 일월 일일 새해에 처음 읽은 책 같은 거에 그렇게 의미를 두는 편은 아닌데요. 이 책을 처음 읽은 만큼 아, 올해는 더 따뜻하고 다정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의미 부여라기보다는 그냥 소소한 바람? 뭐 소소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따뜻하고 귀여운 그림 에세이, 만화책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해 새벽부터 <laughs> 마음이 많이 뭉클해지기도 했고 또 이렇게 몽글몽글해졌던 그런 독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오스카 와일드 작가의 오스카 와일드 작품선이고요. 출판사는 민음사인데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두 번째로 읽은 책이에요. 그리고 너무나 오랜만에 읽은 세계문학 전집 책이고 놀랍게도 이 책을 하루 만에 다 읽고 말았는데요. <laughs> 재미있었던 작품들도 있었고 재미없었던 작품들도 있었고 <laughs> 오스카 와일드 작가의 단편소설 다섯 편인가? 네, 다섯 편이랑 희곡 두 편이 수록된 그런 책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단편 소설 쪽을 조금 더 재미있게 읽었던 것 같아요. 특히 그 중에서도 캔터베리 유령이라는 작품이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크고 음산한 고딕풍의 저택이 배경인데요. 이 저택을 이른바 미합중국 목사 가족, <laughs> 이 소설에서는 계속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온 목사 가족이 그 저택을 사요. 근데 이 저택은 유령이 나오는 저택이에요.
예전에 이 저택에서 죽은 영국 귀족의 유령이 이제 밤마다 배회를 하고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뭐 기절을 하기도 하고 뭐 죽기도 하고 뭐 되게 악명 높은 그런 집이거든요. 근데 이 미국인 가족들은 콧방귀도 안 낍니다. <laughs> 오히려 밤에 나타난 유령을 끊임없이 골탕 먹이거나 혹은 당황하게 만듭니다. 유령이 이제 쇠사슬 끌고 다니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니까 아, 좀 기름칠 좀 해라 라면서 막 윤활유를 주기도 하고요. 애들은 막 베개를 막 던지기도 하고, 그래서 유령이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내가 이 사람들을 이제 공포에 질리게 하겠다, 복수를 하겠다 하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령이 점점 주눅이 들어요. <laughs> 이런 내용이에요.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이야기가 흘러가서 고전을 읽을 때 흔히 느끼기 힘든, 와, 이거 신선한데? 이런 건 진짜 예상을 못했는데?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오스카 와일드가 이제 영국의 어떤 전통적인 그리고 보수적인 그런 규범 이런 것들을 거부하고 또 풍자했다 라고 하는데, 이 소설에서 특히 그게 굉장히 적나라하지만 또 재미있는 방식으로 그렇게 그려져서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캔터빌의 유령이라는 작품을 저는 제일 재미있게 읽었고, 그리고 제일 재미없게 읽었던 건 안타깝게도 살로메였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제일 기대를 많이 했고 또 이 책을 사게 된, 그리고 가장 빨리, 그 세계문학 전집 중에 가장 빨리 읽게 된 그런 이유이기도 했는데, 어, 살로메, 살로메는 이제 성경에 나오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희곡 작품이죠. 세례 요한과 헤롯 왕, 그리고 그의 딸에 관한 내용이고, 살로메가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헤롯 왕에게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나에게 달라 라고 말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헤롯 왕은 안 된다, 안 된다 하고 살로메는 달라, 목을 베어달라 막 계속 그러는데, 책 속에 여기에 보면은 퇴폐적이고 치명적인 에로티시즘을 인상적으로 보여주는 유미주의의 정수이다 라고 쓰여 있거든요. 음, 근데 그, 그게 궁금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이 작품에서 뭘 그렇게 기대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퇴폐적이라는 분위기가 뭐 영화나 음악 같은 그런 시각적이고 청각적인 컨텐츠를 통해서는 많이 접했지만 이것이 문자로 쓰인 문학 작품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지, 뭐 어떤 소재가 쓰이거나 혹은 어떤 표현이 쓰이는지 뭐 그런 게 궁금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유미주의의 정수라고 하니까 그냥 아, 대단한 작품인가 보다 하고서 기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읽어보니까 퇴폐도 알겠고 에로티시즘도 알겠고 유미주의도 알겠어. 근데 어, 그러니까 이 작품은 뭐 시대를 풍자하거나 그런 사회적인 비판적인 메시지를 담은 게 아니라 뒤에 작품 해설에 따르면 오스카 와일드가 병적인 정열을 묘사해서 관객을 전율시킬 목적으로 썼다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알겠어. 그러니까 어떤 말인지 알겠는데 일단 전 전율하지 못했고요. <laughs> 제가 본 게 무대가 아니라 희곡뿐이라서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 살로메의 병적인 정열의 맥락이라는 것이 전혀 없었고요. 물론 병적인 정열의 맥락이 있어야 하냐, 그게 병적인 정열이냐라고 되물으면 할 말은 없지만 그러니까 저에게는 이렇게 갑자기 하늘에서 병적인 정열이 뚝 떨어져서 자, 보아라, 이것이 퇴폐다 하는 느낌. <laughs> 뭐 무대로 봤으면 확실히 뭔가 달랐겠지 싶었지만 그래서 어, 그냥 아, 이게 퇴폐구나, 이게 유미주의인가, 뭐 그래? <laughs> 뭐, 뭐, 어, 그렇구나, 뭐 그래 하면서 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감상이니까. 에, 어, 저는 작품 속에 드러나는 아름다움을 굉장히 어, 좋아하고 그런데 이 살로메 같은 거는 음, 좀 저랑은 맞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내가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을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리저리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이 <laughs> 어, 이것이 음, 뭐랄까 그래요. 그냥 오스카 와일드 대단한 작가지. 근데 모든 게 별로라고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작품은 좋았고 이런 작품은 음, 내 개인적인 취향에는 맞지 않았다. 살로메는 전, 전 아니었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요즘 읽은 책 다섯 권을 간단하게 리뷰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꽤 이런저런 다양한 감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도 있고 아쉬웠던 것도 있고 아, 너무 내 취향이 아니었던 것도 있고 <laughs> 그런, 어, 감상을 좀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풀어봤고 이천이십일 년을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뭔가 리뷰 영상을 찍을 때면 항상 이렇게 각을 잡고 앉아서 찍게 되는 게 있는데 이번에는 솔직히 권수가 좀 이렇게 다섯 권이 있어가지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아직 그 십이월에 영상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작업하고 했던 게 아직 <laughs> 그게 덜 회복이 돼서 일월은 좀 편하게 캐주얼하게 가보자 라는 생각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들도 꽤 있고요. 어, 그 책들도 되게 인상 깊게 좋게 읽고 있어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읽고 영상을 추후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봬요. 빠이!